셀러의 선택. 성공을 위한 한수, 지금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스탠다드 리갈패드 A5는 크기가 작고 가벼워 휴대하기 좋으며 품질이 뛰어나 필기감이 우수해요. 10개 세트로 경제적이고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 대만족입니다. 구매를 고려해보세요. 4위입니다. 투명 방수 메모 패드는 데일리 목록 작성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세련된 디자인으로 사무실에서도 활용도가 높으며 지금 할인 중이에요. 3위입니다. 데스크 프로젝트의 노트 키보드 메모지는 손목 받침 기능도 있어 편리합니다. 깔끔한 책상을 원한다면 추천합니다. 2위입니다. 이노브홈 백색 메모지는 깔끔한 디자인과 합리적인 가격 900원으로 활용도가 높습니다. 할인 혜택도 놓치지 마세요. 1위입니다. 다다 500매 방수 메모지는 투명하고 점착력이 강해 학습 및 창작에 최적입니다. 부드러운 필기감과 깔끔한 디자인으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 긍정적인 경험을 선사하는 이 아이템을 추천합니다.